이 영상은 본편 제작에 앞서 만든 예고편입니다. 가능성을 즐겨주세요.
음, 여기로군.
에구, 우리가 한 발
여긴가 봐.
조용히 해.
늦었나?
어라?
괜찮아.
그러고 보니
내가 늦었나?
몇 시야 지금?
어디선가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는 걸.
아이, 예쁜 누나더라고요. 멋지게 공연하는
나 참 센스 없긴.
<laughs> 간다고.
내 앞에 서지 마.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범우주적 캐릭터 콘텐츠 꿈돌이의 모험!
노란 애와 파란 애가 저물어가는 감필라고 행성에 황혼이 오면 오늘도 꿈돌이는 지구를 그리며 언덕에 홀로 앉아 추억에 잠기네. 태양계 세 번째 행성 아름다운 지구, 아시아 한반도의 엑스포 대전, 보석 같은 별들이 하나둘 반짝이며 감필라고 왕국에 달빛이 비치네.
형, 아직도 지구 생각해? 지구인들은 벌써 꿈돌이를 잊었다고.
어? 아닐 거야.
꿈돌아, 이제 지구는 그만 잊고 우리 감필라고 왕국만을 생각해야 할 거야.
응? 꿈수리 형, 그게 무슨 소리야?
글쎄, 아바마마, 어마마마께 여쭈어보렴. 난 놀러 간다.
나도.
어? 같이 가!
음.
안녕, 지구인 여러분. 난 꿈돌이야. 어라? 내가 누구냐고? 이런. 아! 이제 알겠어? 맞아! 과학의 수도 대전 엑스포의 마스코트 꿈돌이야. 그때가 벌써 구십삼 년. 그땐 내가 아주 어렸지. 지금은 이렇게 훌쩍 커서 어엿한 소년이 되었다고. 그래, 반가워. 그때 나와 만났던 어린이들은 벌써 멋진 어른이 되었겠구나. 왜냐면 지구에서의 육 년은 여기 감필라고 행성에선 일 년이기 때문이지. 믿을 수 없다고? <laughs> 그건 내가 나중에 설명해줄게. 신비한 우주의 법칙으로 말이야. 여러분은 그동안 어떻게 지냈니? 나야 고향 감필라고 행성에서 날마다 지구를 그리며 재미있게 지내고 있었지. 궁금하다고? 날 따라와. 자, 시공간의 지름길인 웜홀로 들어가 볼까? 여기는 백조자리 알비레오별을 도는 감필라고 행성, 나의 왕국이야. 나에게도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이 있지. 우선 나의 부모님이자 우리 감필라고 왕국을 다스리는 왕과 여왕님.
음, 오늘은 감필라구의 노란 해와 파란 해가 높이 떠서인지 날씨가 매우 좋구려. <laughs>
호호호호, 그렇습니다. 곧 왕위를 물려줄 황태자 임명식에도 이렇게 날이 좋았으면 황태자는 누굴 생각하시나요?
그야 물론 듬직하고 속 깊은 첫째 꿈수리가. 어? 치, 에라. 는 안 되겠구려. 어허, 이거 해가 너무 뜨거운 것이.
그럼 씩씩하고 명랑한 셋째 꿈파리는 어떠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여왕님.
꽉 잡아, 꿈자야. 달린다.
셋째도 안 되겠지요? 그렇다면 역시.
꿈돌아, 꽃들이 너무 예쁘게 자라주었어.
꿈순이 네가 잘 가꾸어 주었기 때문일 거야.
아잉, 몰라.
어? 저, 저거?
응? 꾸, 꿈돌아. 어디가? 같이 가. 어? 왜 그러지? 같이 가자고!
어라, 여기.
응? 누구?
여긴 아직 평화롭구나. 우리 타오르는 성은 블랙홀 군단이 침략해서 정복당했는데.
꿈돌아, 어서 떠나거라! 너는 황태자로서 우리 감필라고 왕국의 평화를 되찾아야 한다. 알비레오 두 해가 감필라이트를 비추어서 지구로 가는 보물로 안내할 것이야.
그리하여 우리는 온 우주를 향하여 먼 여행을 떠났습니다. 우주의 평화를 지켜줄 보물을 찾으러요.
블랙홀 대장님, 지도로 보아 여기입니다. 북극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런가? <laughs> 어디 보자. 에? 여긴 남쪽이야. 해가 뒤로 넘어가잖아.
그러니까 북쪽 맞는데요? 나침반 북극은 행성의 남극이니.
어디서 아는 체야? 당장 돌아가!
여기 어디쯤인데? 우리 행성의 극성은 변하고 있다니까. 지도에 이곳이? 그렇구나. 첫 번째 비밀은 알비레오 두 해가 겹치는 성식이야.
친구들아, 오랜만이야. 여러분과 함께 떠나는 꿈돌이의 모험을 기대해주세요.